남자 교육, 남자 청소년 교육을 어떻게 해야 되나요? 라는 질문을 보내신 분이 있는데요. 먼저 남자 교육이다 여자 교육이다 해가지고 완전히 성교육이 별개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안 됩니다. 어떤 분들은 딸 교육이 따로 있다, 아들 교육이 따로 있다, 딸은 피해자가 되지 않는 법, 아들은 가해자가 되지 않는 법, 이런 식으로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딸이나 아들, 여성이나 남성이 교육 방법이 따로 있다라고 생각하시기보다는 사실은 내가 나를 알게 하는 것이고 다른 사람과 어떻게 평등한 관계를 맺을지 알아가게 하는 것이고, 우리가 모두가 존엄하고 동등한 존재라는 것이 인권이라는 것이 기본인데 그렇지 못하다는 것을 보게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그 권력의 차이를 볼 수 있고 평등한 관계를 만들어갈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하는 게 목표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고, 남성 교육도 성평등이 내 거다라는 생각이 들게끔 해주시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아직도 남자가 살기 더 힘들다 뭐 이런 얘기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잘 들어보시고 그 사람이 하는 말을 파악해 보시면 결국에는 성별 얘기를 하는 게 아닙니다. 분명히 이 사람은 다른 이유로 힘든 거, 다른 이유로 억압받는 거를 이야기하면서 그것이 마치 성별 때문에 일어나는 것처럼 얘기를 하면서 남자가 살기 더 힘들다 이렇게 결론을 내거든요. 그 사람이 살기 힘들다고 말하는 이유들은 들어보시면 나이에 의한 차별, 청소년이거나 청년일 때, 그리고 노동에 의한 차별, 취업이 더 안 된다 이런 거 얘기 많이 하잖아요. 힘든 일 한다, 더 오래 일한다, 일하다가 더 많이 죽는다 뭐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다음에 군대 간다 이런 거. 그러니까 이것이 나이에 의한 차별이나 노동에 의한 노동 착취, 자본주의에 의한 차별, 또 국가가 국민을, 시민을 어떻게 대하는가, 이런 다른 이유가 있는 차별과 착취의 근본적인 원인이 다른 데 있는 것을 성별이라는 것이 이유인 것처럼 얘기하거든요. 그래서 어디에서 차별을 받는지를 깨닫고 알아가게끔 하는 과정을 거치시면 성별이라는 영역에서는 내가 사회적 특권을 가지고 있구나, 차별을 할 수 있는 사람이구나 내가. 그래서 본인의 정체성에서 어느 부분에 억압되는지를 찾게 해주시면 성별이라는 부분에서는 남성이 여성을 억압하거나 차별하거나 착취하거나 폭력적으로 대할 수도 있는 그런 권력이, 사회적 권력이 나에게도 있구나라는 것이 인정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거죠. 그래서 결국에 남성에게도 성평등을 가르치는 법, 페미니즘을 가르치는 법, 이것에만 한정돼서 생각할 것이 아니라 다른 교차하는 권력을 어떻게 설명할지, 인권적으로, 다양성적으로 교차하는 권력을 어떻게 설명할지가 사실은 남성 교육의, 남성 성평등 교육의 핵심 키라고 저는 생각합니다.